찬송가 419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찬송가 419장입니다. 찬송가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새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또 기도하며 찬양과 예배로 오늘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인하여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풍성하신 사랑을 우리가 더욱더 깊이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서 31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100페이지에 있습니다. 1100페이지. 예레미야서 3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1절에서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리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갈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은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아멘. 오늘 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깨닫게 하시는 것은 이 3절 말씀에 영원한 사랑에 대해서 지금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 그의 사랑은 그냥 일시적이거나 그냥 지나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를 사랑하시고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이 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는 그 상황 속에 이제 처하게 되어지죠. 그 예루살렘은 아름다운 그 도시였습니다. 그 솔로몬의 성전도 굉장히 모든 주변에 있는 이 족속들이 다 부러워할 정도로 아름다웠고, 또 예루살렘도 여러 그 풍족함이 넘치는 그런 도시였죠. 그런데 지금 이 유대인들이 이제 솔로몬의 성전이나 예루살렘을 그들의 자랑으로 이제 삼고 살아가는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풍족하고 부유했지만 그들의 마음에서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이 이제 없어지고 사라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어서 그 성전에서 어찌 보면 이전보다 더 풍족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느 순간부터 이들의 그 제사가 기쁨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도 하고 계시죠. 그 이유는 뭐냐면 비록 풍요하게, 풍족하게 예전보다 더 많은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사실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그들 가운데 사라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즐겁지 못한 그런 마음을 이제 드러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결단하신 것은 이들이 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겠다. 지금 그 풍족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 삶 속에 비록 여러 가지 잃어버리고 또 억압되어지는 그 상황이지만 다시 그 어려운 삶을 통하여 상황을 통하여 나를 향하여 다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행하시겠다라는 그런 결단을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31장 1절 말씀에 이제 그런 포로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나의 백성으로 삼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나에게 돌아오는 그때, 나에게 돌아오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나의 백성으로 삼고 또 나를 예배하는 그 백성들로 내가 기뻐하겠다라는 그런 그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지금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품고 계시는 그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셔서 지금 이 영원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 영원까지 이르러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하신 그 많은 고난과 어려움도 사실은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고난도 기쁨으로 감당하며 또 돌아온 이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을 부어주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어졌죠. 전쟁을 통하여 모든 것이 다 쓰러졌고 성전도 그 아름답고 찬란한 그런 그 여러 그 족속들이 부러워했던 그 성전, 그 예루살렘은 이제 황폐해지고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내가 다시 세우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기 3절 말씀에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지금 영원한 사랑함 속에 우리를 다시 세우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비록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되었다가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은 그렇게 화려하지는 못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과 비교해 볼 때 무척이나 초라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을 통하여 예배 받으실 때 참 기쁘고 그 초라했지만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영화롭게 하는 그들의 그 간절한 소망을 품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4절 말씀에 이르러서는 다시 세우고 그리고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라는 약속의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4절 말씀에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지금 모든 것이 폐허가 되어지고 황폐한 그 예루살렘에 노래가 사라졌습니다. 처녀들이 기쁨으로 즐겁게 노래하던 그 시절은 다 지나갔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올 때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그 충만한 사랑과 인자하심으로 그들을 붙들어 세워주시고 그들 가운데 평안함으로 기쁨으로 충만케 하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예레미야 31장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의 말씀을 영원한 사랑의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오늘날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사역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그 놀라운 복음의 구원의 그 놀라운 사역들을 이루어 나가고 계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을 부르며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께서 다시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또 우리 안에 황폐해졌던 것들을 다시 주의 사랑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우리의 기도 속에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세상 헛된 것들 버리고 또 우리가 없어질 허탄한 것들 가운데 내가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사랑, 이것을 소망 가운데 붙드시며 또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한없는 사랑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자 하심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 내가 세상 바라보며 주님을 멀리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그리고 세상의 허탄한 것을 바라보며 우리가 주님을 내 삶 속에 밀어냈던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가 다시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예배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내 마음이 충만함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모든 믿음의 성도들, 교회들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그 생명의 말씀을 인하여 오늘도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58장입니다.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458장입니다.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